어플이 보이죠? 자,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예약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날짜를 고를 수 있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점포도 고를 수 있어요. 점포는 저는 이제 공항에서 많이 하거든요. 공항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이제 여기 오사카 같은 건 이제 킨키로 이렇게 오사카 간사이 공항 클릭하시고, 그 다음에 점포 결정하고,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이 반납도 있어요. 그러니까 빌리는 곳하고 반납하는 곳이 다르게 할 수도 있어요. 그 상황마다 달라요. 가끔은 호텔에서 바로 가이드 할 때는 뭐 신주쿠로 하면 신주쿠 시내에서 빌리면 되겠죠. 근데 공항에서 들어와서 첫날부터 가이드 할 경우에는 공항으로 가야 되겠죠. 그러면은 공항에서 반납하고 공항에서 빌리고, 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통화했지만 공항까지 운전해서 주차비도 발생하고 해서 그 고객님, 물론 오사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는데 도쿄는 잘 모르겠어요. 그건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자, 날짜랑 점포, 또 시간도 있어요. 이 밑에 보면 시간이 있습니다. 시간도 직접 고르시면 돼요. 손님이 11시에 공항 11시에 도착한다고 하면은 여기서 눌러서 나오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거기에 시간이 이렇게 있죠. 간사이공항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데 1시간 걸리니까 제가 고객님 11시에 도착한다고 하면 저는 11시 반으로 빌리고, 그 다음 반납하는 것도 고객님이 4시 비행기다. 그러면 2시까지 가야 되니까 한 2시쯤으로 반납을 요청해 놓죠. 시간을 왜 설정해야 되냐면요, 금액이 달라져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차량이에요. 차량인데 승용차 보이고 와곤 있고 밴 있어요. 요번에 빌려야 될 게 밴이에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밴 누르고 예약으로 들어가면은 차량 그림이 나오죠. 지금 여기 안 떴죠.
여기 지금 여기 안 뜨네요. 다른 날짜를 좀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. 이 날짜로 한번 해보죠. 공항에 차가 별로 없어요. 집 근처로 할게요. 자, 미노로 하고 그다음 밴 예약 들어가서 저희가 빌려야 될 게 10인승이잖아요. 색깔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차가 없다는 뜻이에요. 이게 와곤이었나? 이게 WE가 그 7인승이죠. 노아 복시 알파도 밑에, 아, W3이 알파도네요. 그 다음에 지금 가이드님이 빌려야 되실 게 이거예요. W2 보이시죠? 아, W4 하이에이스. 이게 여기 보시면 나와있죠. 24시간 30만원이에요. 여기다 보험을 들어야 돼요. 더블 안심팩이라고. 그것도 한 1,000얼마 해요. 자, 이거 지금 보시면은 있네요. 네, 클릭하셔서 얘는 근데 그 위에 걸 해주세요. 오마카세. 밑에 있는 거 하면은 금액이 보시면 여기는 안 달라지네요. 원래 금액이 좀 더 비싸거든요, 다른 차들은. 근데 이렇게 확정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 도요타 하이에이스에 한해서는 그 다음날 이메일로 확정 메일이 와요. 그러니까 당일날은 임시 예약이에요. 그래서 저희 보면은 제가 지금 예매한 거를 보여드릴게요. 예약한 겁니다. 위에 이제 예약한 게 뜨죠. 자, 10월 24일 간사이공항 W4. 여기 이게 이제 예약이 완전히 성립된 거예요. 그 다음날. 그리고 자, 날짜가 다 뜨죠. 빌리는 시간, 반납 시간, 빌리는 점퍼, 반납 점퍼, 그 다음에 위에는 이제 예약 번호까지 있습니다.